글로벌 기업 에볼루션에서의 하루가 궁금하시다고요? 가장 먼저 할 일은 유니폼으로 갈아입는 거겠죠? 짜잔! 오늘의 유니폼입니다. 제법 근사한 게임쇼 호스트가 됐죠? 화장과 머리를 하고 나면 카메라 앞에서 게임을 진행할 준비가 됐다는 뜻이에요. Showtime! 모든 게 준비가 되었다면 레디, 액션! 여러분이 게임 presenter이든 게임쇼 호스트 혹은 shuffler이든 여기가 바로 모든 게 시작되는 곳입니다. 게임을 진행하고 나면 어쩐지 출출하죠? 커피나 과자, 과일까지 에볼루션이 다 준비해 놓았으니까요. 하루 종일 배고플 걱정은 안 해도 돼요. 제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요? 당연히 휴식 시간이죠. 시급은 그대로 받으면서 비디오 게임이나 마작, 당구도 칠 수 있고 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편한 소파에서 쉬어도 돼요. 에볼루션은 휴식도 잘 알고 있다니까요. 열심히 일한 자, 즐겨라! 에볼루션에서의 제 하루를 잘 보셨나요? 그럼 저와 함께 일할 준비가 되셨나요? 여러분, 에볼루션에서 봐요. 그럼 안녕!